왼다리 번쩍 바깥에서 안으로 한번 통과.
헉! 이거 진짜 해보셔야 돼. 오! 오! 무슨 일이 있으신가요? 병원 가셔야 하나요? 안녕하세요. 제가 이제 오늘은 여기 다 보시다시피 건강을 지키러 왔어요. 오늘은 그래서 건강을 지켜츄! <laughs> 누구랑 하나요? <laughs> 아까 샵에서 마주친 그 연예인분이신가? 굉장한 미모의 소유자! 들어오세요!
너무 부담스러워.
웃는 게 예쁜 그녀! 안녕하세요. 이달소녀 이브 씨입니다.
안녕하세요.
어?
아, 네.
저희가 선배님이랑 같이 필라테스를 다니는데 이 선배님이 필라테스 일 등이고 제가 꼴등이거든요.
아, 꼴등이에요?
저희 그룹에서. 알면서 그러신다.
그 정도예요?
알면서 그러신다. <laughs> 원래 근데 평소에 언니는 운동을 진짜 뒤집어지게 잘하고 저는 뒤집어지게 못해요.
아유, 아닙니다. <laughs> 전 사실 오해가 있는 게 운동을 사실 좋아하지 않아요.
그냥 잘해요. 악으로 깡으로죠.
네.
그쵸? 언니 그러면은 대충 알고 있는 요가 동작 한 가지.
요가 동작? 어, 저는 아까 이제 올라오다가 엘리베이터에서 봤는데 이렇게 하고 계시더라고요, 손을. 이게 공중에서 이렇게. <laughs> 이렇게 하고 계시더라고요. 어디 아는 거 있어요?
하나 알아요.
이거 아까 오프닝 때부터 계속 이러고 있더라고요.
<laughs> 하나밖에 몰라요.
거울 보고 계속 이거만 하고 있더라고요.
<laughs> 이거 물고기 자세래.
물고기 자세요?
나 보면서 해봐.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그럼 오늘 한번 제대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그럼 건강을 지켜츄 이브 씨와 함께합니다.
너무 올드했어.
으아! 자존심 상해. 저.
조금 트렌디하게 해줘.
네, 오늘은 어, 이브 씨와 함께하는 플라잉 요가로 건강을 지켜츄를 한번 해볼 건데요. 그럼 이브님과 함께 건강을 지켜츄! 와! 안녕하세요, 쌤.
안녕하세요. 저는 플라잉 요가를 가르치고 있는 바네사라고 합니다.
와, 잘 부탁드려요.
<laughs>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플라잉 요가에 대해서 저희 아무것도 모르거든요.
플라잉 요가는 요 해먹이라는 특수한 천을 사용하는 요가이고요. 뭐 여러 가지 스트레칭이나 그리고 뭐 체력 향상이나 교정 등등.
우리 진짜 교정해야 되거든요, 진짜. 저희 맨날 이렇게 다녀가지고.
네. 찍힌 사진 보면은 예쁘게 찍혔겠지? 하고 보면은 <laughs> 진짜 목이 이렇게 나와 있어.
인사하는 이달의 소녀.
한번 그럼 동작 하나만 보여주세요.
네, 동작을 보여드리고 해볼게요.
네.
등을 기대 누워주면서 손으로 해먹을 잡고 두 다리를 바깥에서 안으로 걸어줍니다. 네, 손등 바닥에 한번 내려놓아주면은 요게 이제 inversion.
와.
그다음에 다리를 쭉 뻗고 다리 앞에 있는 해먹을 잡고 두 다리를 펼쳐주면서 올라옵니다.
우와.
아니 이거 우리 해야 돼.
두 손을 뻗어주면 다빈치. 두 다리를 뒤로
네.
야.
뻗어주면서 보시면 피터팬.
와, 이게 피터팬이라고 제가 알던 그.
지금 날아가고 계신 건가요, 지금?
와. 와, 대박. 우와.
돌아오실 때는 해먹을 잡고 두 다리 풀어주시고 한 발, 한 발 내려오시면 돼요.
네. 오잉?
와.
이게 가장 쉬운 동작인가요?
기본적으로 많이 하는 십 년보다는 좀 덜 되는 것 같은데요.
몇 년 하셨어요?
음.
와.
그럼 같이 스트레칭부터
Let's go. 네.
네.
해볼게요.
구독, 좋아요. 네, 네.
해먹을 몸 앞에 놓아주고 두 손으로 해먹을 잡고 해먹을 앞뒤로 흔들흔들 움직여보세요.
네. 어, 이거 약간 그거 같아, 스타.
앞으로 갔을 때 오른 다리를 번쩍 들어 올려서 무릎 아래 해먹 한번 걸어볼까요?
네.
그쵸? 그 다음에 다리를 뻥 차내면서 뒤꿈치 해먹을 걸어볼게요. 볼게요.
야, 진짜 웃기려고 하지 마.
잠시만요. 둘. 아, 진짜 미치겠다!
진지하게 하지 마. 아.
내쉴 때 그대로 옆구리만 늘려서 후 늘려가 볼게요. 음, 그렇죠. 하체는 최대한 고정을 하고 가슴 열어서 손을 해먹 살짝 뒤쪽으로 한번 가져가 볼까요? 그렇죠.
사타구니가 찌, 찌.
발바닥을 한번 걸어볼까요? 발바닥.
네.
발바닥, 무릎을 구부리면서 발바닥. 내쉴 때 골반 늘려서 앞으로 후 내려가 볼게요.
와.
아!
그렇죠? 다리가 흔들흔들하지 않게.
이게 어떻게 가만히 있죠?
그렇죠? 두 다리 무릎을 모두 펴고 하나,
둘, 셋.
둘, 셋.
올라와요?
마시면서 제자리. 오른 다리를 구부려주고 천천히 트위스트, 후, 트위스트. 무릎 구부려서 한 발 한 발 해먹이 중앙선으로 딱 걸어지게. 왼손 안녕. 왼발 잡아요. 오른 다리도 쏙 가져올게요.
아! 빨리! 미안!
한 번 더 오른 다리 번쩍.
진짜.
와, 버틸게요.
이거.
고개 정면. 오, 무릎 한번 쭉 낮추고 다섯, 넷, 셋, 둘, 하나에 한 발 한 발 풀어와요.
아, 이거 진짜 아니야, 이거. 이거 오버하는 거 아니에요, 진짜로. 팔이 끊어질 것 같아.
음.
와.
오른 다리 뒤로 해먹 따라서 쭉 늘려보고 그 다음에 왼무릎 구부려서 앉아볼게요.
어잉? 대박, 이거를 손 없이 한다고요?
그쵸? 그렇죠.
와, 저 언니 필라테스 일 등이라니까요.
야, 빨리!
빨리 빨리 빨리.
야!
힘들어 힘들어 힘들어.
아, 나 진짜 죽겠다.
그쵸? 여기서 이제 숨 마시고 내쉴 때 후, 올라올 때 손 가슴 앞에 크로스.
무서워, 저걸
그렇죠. 후. 발 아프면 풀고 계셔도 돼요. 제가
네.
네.
일단 눈으로 보여드리고 기다렸다는 듯이
기다렸어.
손을 뒤로 빼서 가방 매듯이 겨드랑이까지 해먹을 걸 거예요. 위에 해먹을 잡고 점프해서 앉고 뒤로 누워요. 다리를 바깥에서 안으로 걸어 쭉 뻗고 여기서 왼손 오른쪽 해먹을 잡고 버티면서 오른팔 한번 쭉 열어볼게요.
사람이 할 수 있어요?
이 동작은 나이키인가요?
오!
맞아요? 와, 잘 봤.
와!
고생하셨습니다!
와, 역시 선생님, 와.
해볼까요?
아니, 아니.
다리가 후들거리기 시작했어.
진짜 후들거려. 언니가 후들거릴 정도면 진짜.
손 풀어서 가방 매듯이
가방을 이렇게 어렵게 매다니.
위에 있는 해먹을 잡고 점프해서 앉아요.
어떡...
그렇죠. 아니, 아니, 엉덩이 빠지지 않게 발목 위에. 그렇죠.
아.
추님만 오면 돼요.
하나, 둘, 점프.
그쵸?
아!
바깥에서 안으로. 그렇죠.
들어가, 임마.
안 들어가.
그렇죠.
이거 하루 만에 할 수 있는 거죠?
그럼요, 그럼요.
아니.
잘한다.
아니, 뭔 소리야. 이렇게 매달려 있는데.
와, 너무 잘해요. 오른손 한번 옆으로 사이드.
아니, 이렇게.
그쵸, 그쵸, 천천히. 아니야. <laughs> 천천히. 아니야. <laughs> 아니야. 힘 잡고.
아, 츄 개그 욕심 마.
그쵸? 다시 한 번 더.
진짜 못하겠어요. 또 떨어져요. 원숭이도 나면 떨어져요.
야, 힘들다, 언니.
풀어서 세 번째 번째. 아, 감사합니다.
어. 휴.
이거 고난이도.
승모근에 걸어요. 승모근.
승모근? 네.
음, 그렇죠. 그렇죠.
아, 진짜.
우아하게 고개 한번 쭉. 그렇죠. 아.
맞아요? 저 언니 괴물이에요.
와, 돌아올 때 그냥 엉덩이만 내려주고.
너무 잘한다, 진짜로.
그렇죠.
아.
어, 저...
방금 한 거는 무슨 별점 몇 개예요?
<laughs> 어, 한 두 개 반?
네?
<laughs>
그러면 조금 더 높은 걸로 한번.
아, 어떡해.
제가 아까 맨 처음에 보여드렸던 피터팬
피터팬 대단한 사람이었구나. 아.
여기서도 찢기가 안 되는데 어떻게 했죠?
도와드릴게요.
네.
점프.
점프.
그쵸? 오른 다리를 바깥에서, 바깥에서 안으로.
바깥에서요? 됐다.
위에 해먹 잡고
네.
타고.
으아!
어, 맞아.
하나, 둘.
어, 맞아요. 어, 맞아요.
맞아요!
<laughs> 오른손 다시 해먹을 잡고 오른 다리 뻥 차내면서 올라요.
필라테스도 그래. 네. 엄마.
뻥 차내면서 올라.
아.
네?
츄 살아있어?
가요?
다리를
괜찮아?
나 안 괜찮아.
뒤로 모아주면서 뻗어요.
와!
셋, 둘, 하나에 팔꿈치 으쌰 구부리며 엉덩이 쏙, 쏙.
진짜 환상의 나라다, 진짜. 와.
손도 하나씩, 하나씩.
아니, 아까 저희 피디님이 아, 이거 나 쉽지, 난 금방 해 이러면서 아까 막 계속 이걸 하시더라고요. 이러다가 큰일 나요. 최초로 찢어주시는 퇴근을 일일구로 하실 수도 있는데.
다 한다, 다. 어?
에이, 한번 해보셔야 될 것 같아요. 오!
와!
제일 어려워.
<laughs> 앞으로 갔을 때 오른 다리 번쩍.
오, 잽싸시다, 되게.
그렇죠. 그렇죠.
진짜 날려봤어.
허벅지 쪽으로 한번 쏙 갈게요. 그렇죠.
오.
있는 해먹을 모두 잡고
이 정도면 뭐 할 수 있지, 그치?
그죠?
왼쪽 왼다리 번쩍, 바깥에서 안으로 한번 통과.
헉! 이거 진짜 해보셔야 돼. 오!
그렇죠. 와!
두 눈을 질끈 감으셨는데.
어?
무슨 일이 있으신가요?
와. 아,
<laughs> 병원 가세요.
아, 다른, 아, 오케이, 오케이, 알겠습니다. <laughs> 오케이. 어려운 거 한 번 더 해볼까요? 네네네. <laughs> 허벅지에 걸고 다리를 바꿔서 할게요.
네.
그다음 반대쪽 다리를 옆으로 뻗으면서 손으로 발등 잡고 돌아올 때 해먹을 잡고 오른발을 해먹에서
네.
이거는 별점 몇 개예요?
네 개. <laughs> 별 네 개.
이거를 이제 오늘 지금 여기 입장한 지 한 시간 조금 됐네요.
네.
일단 저 시도는 해볼게요.
왼다리도 껑충해서 올라올게요. 들어 올려서 바깥에서 안으로 빠지지 않게 다시 돌아와서.
잠시. 이렇게요?
맞아요. 위에 해먹 잡고 네, 올라와요.
손 빼요?
쭉 올라와요. 그렇죠.
종아리가 터질 것 같아요.
해먹 잡고 그
이 사타구니가.
쌤 됐어요. 이제 저를 도와주세요.
쌤 어디 가지 마세요. 쌤 가지 마세요.
무릎 보고 여기 먼저 하고 올게요, 저.
네네. 네.
해주신 거네.
다녀오세요.
왼다리 앞으로, 오른다리 앞으로 뻗어주면서 쭉 누워요. 옆으로, 그렇죠. 우와. 왼다리 구부려와서 발등, 발등.
돼요.
거의 다 왔어요. 한 번만 더.
진짜 멀어요. 저는 좋은 제자가 아니에요.
그렇죠? 그렇죠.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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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와.
쌤, 저 진짜 한 번만 해보고 싶어요.
맞아요. 해볼게요.
저 진짜.
그렇죠? 쭉 차, 쭉 차 올려요.
언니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야, 그, 안 되는데?
아, 언니 나를 발로 찬다 생각하고 다리를 됐다!
바깥에서 안으로, 바깥에서. 그렇죠. 와. 오른다리 한번 옆으로 사이드.
와, 어떡해 저걸. 진짜 예쁜 소시지 같다.
뒤꿈치.
우와!
그렇죠.
와, 대박이다. 진짜 멋진 사람.
와, 근데 진짜 이게 저는 너무 미화된 운동이라고 생각합니다. 왜냐면 항상 올라가 계신 분들을 이렇게 평온하게 하고 계시더라고요. 아, 전혀 아니었어요.
맞아. 처음 플라잉 요가 가르쳐 주셔서 감사해요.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해요. 다음에 또 아, 안녕히 가세요.
수고하셨습니다. 네, 안녕히 계세요.
아, 제가 오늘 이렇게 이브 언니 이렇게 에이스와 함께 플라잉 요가를 또 한번 해봤는데요. 어떠셨어요?
제가 또 운동을 좀 잘하는 편이라고 생각을 했는데 이거를 또 해보니까 굉장히 어려운 동작이 너무 많아가지고 하긴 했지만 이게 선생님처럼 우아하게 안 되더라고요.
엄청 잘해요. 근데 했잖아.
그래서 그게 조금 아쉬워요.
아니요, 백조 같았어요. 한 마리에 백조였습니다.
정말요? 아까 또 뭐 옛날 소세지 같다고 <laughs> 계속 그러던데.
아니야, 바꿔줄게. 베이컨.
한번 얘기하고 올게요.
아, 진짜.
아니, 그래서 오늘은 저희가 이렇게 건강을 지켰습니다.
네. 아, 오늘 진짜 제대로 지켰습니다.
오늘은 감사해요.
아.
아, 저도 잘하고 싶었는데 이게 아, 쉬운 게 아니에요. 여러분들도 꼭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건강을 지켰다.
건강을 지켰다. 츄! 와.
아,
<laughs> 아.
선생님 이거 너무 편해요.
와, 이거 하나 설치하고 싶다, 집에.
숙소에?
어. 아, 요- 선생님 여기서 가끔 주무시나요?
들켰다.
아, <laughs>
그럴 때가 있어요.
진짜 편하다.
너무 편한데요?